접대자 도라이바를 여기다가 중간에 대나무 매듭 구조처럼 회전 bending식이 되겠죠. Bending 비슷하게 이렇게 동그랗게 해가지고 이렇게 축적이 돼가지고 쉽게 돌려주는 도라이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기술 구조도 뭐 도라이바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다 된, 모든 형태의 도라이바는 다 되는 겁니다. 그런 기술 구조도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또는 이렇게 보면 이게 뭡니까? 포도주도 이렇게 따는 그 이렇게 스프링처럼 생겨갖고 하는 거기에도 대나무 매듭 구조는 사각에는 동그랗게나 두툼한 구조를 하나 넣어주면은 거기도 잘 따집니다. 그것도 이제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기존에 잘 안 따지죠. 힘이 이제 전달력이 전달력을 중간에 주게 대나무 매듭 구조로 전달력을 주면은 힘이 축적이 돼서 전달해야 되기 때문에 쉽게 돌아봐도 되고, 그렇죠. 포도주 따개도 이게 그 스프링처럼 생기는 포도주 따개 있잖아요. 예, 그것도 쉽게 따집니다. 예. 그 기술 구조도 그것도 어느 정도는 지식이 있어야지 아는 것 같습니다. 아는 만큼 보이는 것 같거든요. 이런 정인데 여기다 정 있다가도 여기다 대나무 매듭 구조처럼 여기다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두 개를 주면은 그렇죠. 같은 힘에 비해서 굉장히 잘 정이 파집니다. 이것도 제 기술 구조. 모든 형태의 차감기, 특히 뭐 전동 차감기가 됐든 뭐 이렇게 중장비에서 차감기가 됐든 거기에도 중간에 이렇게 대나무 매듭 구조로 중장비에서 이렇게 차감할 때 이제 땅 팔 때 거기도 이렇게 대나무 매듭 구조처럼 동그랗게 돼야 되겠죠. 네모나게 하셔도 돼요. 모양은 뭐 회사 마음이니까 동그랗게 밴딩식으로 들어가서 약간 두텁게 해서 힘이 축적이 되면 굉장히 정도 잘 되고 차감기, 모든 형태의 전동 차감기와 중장비 차감기 거기 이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것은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이런 형태의 길이 세트, 길이 세트, 철길이 뭐 아니면 어떻게 목공 길이 아니면 콘크리트 길이 이런 부분에도 여기에도 동그랗게 매듭 구조를 주면은 힘이 축적이 되어서 보다 잘 됩니다. 이런 기술 구조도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빨래 집게도 여기다가 중간에 프레임을 하나 주면은 이 정도쯤에서 이게 끝에가 프레임을 이게 너무 약해서 안 찝어지죠. 얘는 힘이 전달이 안 돼서 그래요. 이렇게 주면은 이쪽 부분에 약간 두텁게, 뭐 두텁게 약간 힘을 주시잖아요. 두텁게 프레임을 하나 양쪽에 주면은 여기 힘이 축적이 돼 가지고 꽉 찝어집니다. 그리고 잘 풀어지지도 않아요. 이런 형태의 빨래 집게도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 근데 이게 구멍이 똑같잖아요. 바람 들어오는 구멍이. 이것도 바람 들어오는 구멍을 대중소로 해서 틀리게 사이즈를 만들면 바람이 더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뭐 비행기 블레이드에도 그런 역할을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선풍기에 선풍기에 이렇게 바람 들어오는 구조, 선풍기에 바람 들어오는 구조 이렇게 보이시죠? 선풍기에 이렇게 바람 들어오는 구멍 똑같잖아. 이거를 대중소 사이즈를 틀리게 만들어 놓으면 바람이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이런 형태의 선풍기 만드셔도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바람이 잘 들어오면 시원한 바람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 불 붙이는 용도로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불 붙이는 용도로 돼 있는데 이거를 약간 더 길게 만들어 준다는 거죠. 길게 만들어 주면은 훨씬 더 불꽃이 강렬해집니다. 이해가 가시죠? 불꽃이 훨씬 더 강렬해. 이게 가스가 여기 그 통 안에 이렇게 당겨 가지고 가스 나오면 이게 길게 프레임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는 거겠죠. 길게. 뭐 지금 이 정도지 않습니까? 이 정도로 길게 만들어 주는 거죠. 예, 길게 만들어주는 구조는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가 좀 너무 뜨겁게 되는 문제가 있으니까 적절한 이 정도로 한 이거 2배 정도로만 만들어줘도 화력이 엄청 셀 거예요. 뭐 그런 기술 구조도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예, 이런 형태, 이거보다 훨씬 더 길게 2배 정도만 길게 만들어줘도 화력이 엄청 세진다. 그런 형태의 것을 만드셔도 제 기술 구조에. 근데 이것도 이제 이 상태 이 정도 길이잖아요. 이 정도 길인데 여기서 약간 더 1.5배 정도, 1.5배 정도 좀 긴 거, 1.5배나 2배 정도로 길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1.5배 정도면 되겠죠. 그럼 이게 화력이 엄청나게 센 이런 것이 나옵니다. 이해가 가시죠? 이것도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나머지 모양은 동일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남의 기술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그리고 뭐 좀 가져와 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건데 보통 이게 3구짜리가 있고 2구짜리가 있고 4구짜리가 있고 그런데 이게 2구 이상을 놓으면 안 돼. 현재 구조로는 불이 나요. 이거 최근에도 내가 몇 개, 5개 뭐 계속 교체 중이에요. 2개 이상. 왜 그럴까요? 이것 때문입니다. 이게 얇아서 그래요. 넓다 그래서 두꺼운 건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원가를 두껍게 만들어야 돼. 이거보다 훨씬. 전선, 이게 구리선 구조죠. 이 구리선을 통해 전기가 흐르기 때문에 너무 얇아서 여기서 문제 고장이 나는, 이게 2개 이상은 불나요. <laughs> 2개 이상은 이게 고장이 난다는 거죠. 과열이 일어나는 겁니다. 얇은 전선에다가 너무 많이 꽂았으니까 과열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약간 구리선을 두텁게 만들어 주거나 전체적으로, 그래서 일부를 구리선처럼 해갖고 굵게 선처럼 이렇게 두텁게 만들어준 그곳으로 이제 전기가 충분히 열을 견딜 수 있는 구조가 되겠죠. 이렇게 이쪽 꼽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게 이 안에 구조입니다. 이게 이 안에 구조인데, 이건 이제 4개짜리인데 최근에도 여러 개를 교체했어요. 이쪽 부분에 이렇게 꼽는 부분에도 두텁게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줄처럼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 구리선을. 그래야지 과열을 견딜 수 있습니다. 이런 형태의 콘센트 만드시면 제 기술에 해당합니다. 콘센트가 쓸 때마다 불안한데 이런 콘센트밖에 없어요. 그래서 옆으로 뉘어놓고 물이 들어오니까 물이 쏟아질까 봐 불안해한 적이 있어요. 이것을 이렇게 아예 이쪽으로 이렇게 해도 다시 이쪽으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줄까지 있으면 그렇게 되거든요. 그럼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예 이쪽 부분 밑면을 넓게 만들어서 이렇게 옆으로 뉘어서 꽂을 수 있게 한 그런 콘센트. 팬티에다가 가운데 그 줄구멍, 구멍을 뚫어 가지고 전세계 특허 냈거든요. 이것도 굉장히 필요한 겁니다. 여기 집에서 불안해요. 물이 이렇게 쏟아져, 그렇죠. 곧바로 이렇게 합선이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 가지고 옆으로 이렇게 누일 수 있게, 이거는 밑면이 지금 이 밑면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 밑면으로 넓게 만들어 주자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옆에서 꽂을 수 있게끔 만든 콘센트도 굉장히 이거 아이디어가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기술 구조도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남의 기술 도둑질해서 상업화 시키지 맙시다. 건전지인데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건전지 현재 건전지나 모든 배터리, 전기차용 배터리라든지 모든 형태 배터리에 들어갈 수 있는 기술 구조인데, 이게 지금 한 개짜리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이걸 전력을 강하게 뽑아 쓰기 위해서는 이거 이 꼭지의 이 부분을 링을 하나 더 만들어 주는 거예요. 3층 구조로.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더 중간 하나 더 두터운 걸 만들어 준다는 거죠. 이해가 가시죠? 그림으로 그리자면 지금 현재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이거를 하나 더 두텁게, 예, 하나 더 두텁게 만들어 주는 이런 구조. 그렇죠? 얘를 하나 더 두텁게 만들어 주는, 두드러지게, 이게 두드러지게, 두드러지게, 두드러지게 두텁게 만들어 주거나, 아예 이 부분을 끝에 꼭지가 있는 이 부분을 좀 더 두텁게 만들어줘요. 현재 사이즈보다 좀 두텁게 만들어서 이렇게 좀 더 현재 사이즈보다 좀 두텁게 만들어서 이걸 이렇게 해준다는 거죠. 이 꼭지 있잖아요. 이거를 아예 크게 만들어서 두텁게 해주거나, 그러면 전기가 보다 강력한 전기가 나옵니다. 전기차 배터리, 모든 형태의 배터리, 그 다음에 건전지, 이에 쓸 수 있는 기술입니다. 이것도 아는 만큼 보이는 거예요. 아니면 이거를 이런 형태에다가 좀 더 두터운 구조를 하나 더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렇죠. 이렇게 하나, 둘, 세 개로 3층 높이로 만들어 3층으로 만들어. 원래 이제 이렇게 하나가 돼 있는 거를 지금 현재 이렇게 하나가 돼 있지 않습니까? 하나가 돼 있는 거를 한 겹을 더 만들어 준다는 거죠. 한 겹을 이렇게 한 겹을 만들어 주는 구조로 이렇게 만들어 주면 이게 전기가 강하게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이 뒷부분도 역시 하나를 더 강하게 이거를 이 튀어나온 부분을 좀 더 튀어나오게 해가지고 이거는 거의 민들민들 하잖아요. 이 부분을 약간 더 튀어나오게 만들어 준다는 거죠. 약간 두텁게 만들어 주거나 약간 이런 식으로 꼭지식으로 이 앞에 꼭지식으로 이거보다는 좀 넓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만드셔도 그게 전기가 강하게 흘러나옵니다. 이것도 아는 만큼 뭐 전기차 배터리에서도 쓸 수 있고 모든 형태의 배터리와 건전지에 쓸 수 있는 기술. 이것도 전 세계 대형 특허가 될 수 있어요. 전 세계 대형 특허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게 아무것도 아닌데 아는 만큼 보이는 거예요. 뒤에가 이렇게 맨드라마게, 이쪽 부분은 뒤에가 그냥 아무것도 없이 맨드라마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쪽 부분을 약간 볼록하게 튀어나오게 만들어 준다는 거죠. 이해가 가시죠? 네. 이렇게 만들어 준다는 거예요. 이해가 가십니까? 네, 이렇게 만들어 주거나 이쪽 부분을 좀 튀어나오게 만들어서 좀 더 확장을 해서 그쪽에 닿게끔 이런 구조도 될 수 있겠습니다. 이런 형태로 만들어주면 전력이 강하게 흘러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도 전세계 대형 특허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도 아는 만큼 보이는 거다라는 거예요. 남의 기술 도둑질해서 이렇게 상업화시키지 맙시다.